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우리 임영웅 씨의 서울 공연 4차 공연이죠. 어제 금요일 날 이 서울 4차 공연이 열렸습니다. 또 엄청난 이야기거리들이 많았고 또 공연을 보고 오신 분들의 얼굴이 약간 상기되는 그런 모습까지 볼 수가 있었는데 어제 비가 내렸습니다. 공연 때까지 좀 비가 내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다행히 비는 5시 정도에 그쳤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구경을 하다가 공연장에 들어가는 그렇게 꽤나 날씨가 많이 도와줬다고 해요. 그리고 어저께 또 미담 또 빠질 수가 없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 핸드볼 경기장까지 화장실을 개방했어요. 왜냐면 그날 핸드볼 경기장에 아무 행사가 없었던 겁니다. 또 거기에 안내하시는 분들께서 화장실을 쓰게끔 그렇게 배려를 해줬고요. 그것도 있었습니다. 임영웅 씨가 이 댄스 실력 굉장히 많이 늘었다고 저희가 막 극찬을 하고 있잖아요. 콘서트 전에 엽서를 쓰는 그런 코너가 있습니다. 엽서를 써서 이제 임영웅 씨가 그중에 사연을 뽑아서 소개를 하는 게 있는데 이제 나는 임영웅보다 더 춤을 잘 출 수 있다. 임영웅과 댄스 배틀 할 수 있다. 그런 엽서가 있어가지고 우리 팬분들과 임영웅 씨가 아주 그냥 빵 터졌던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임영웅 씨 퇴근할 때 이 손키스하는 모습, 그런 모습까지 보여서 또 기다렸던 많은 팬분들께서 또 임영웅 씨 얼굴 보고 아주 즐거운 발걸음으로 돌아오셨다고 합니다. 임영웅 씨의 이렇게 콘서트 4회차 이야기 또 깨알 재밌는 이야기들을 남겼고요. 또 주옥 같은 후기들 넘쳐나고 있습니다. 평생 소원 다 풀었다는 어머니, 영웅 씨 고맙습니다. 이런 건데요. 자, 여기 우리 어머님께서 임영웅 씨 콘서트를 가셨습니다. 갔다 와서 무슨 말 하셨느냐. 평생 소원 다 풀었으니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이런 말씀을 하실 정도로 임영웅 씨의 콘서트 관람은 이 어머님의 이 평생 숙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공연을 보신 어머니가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고 나서 자랑을 시작했는데 내 평생 그렇게 대접받은 공연은 처음이었다. 도착해서 자리에 앉으니 푹신한 방석이 있더라. 이제 나이가 드니 엉덩이 살이 없어서 오래 앉으면 얼마나 백인지. 방석 덕분에 편하게 잘 보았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많은 좌석마다 모두 방석을 놨다고 하더라고. 더 기가 막힌 건 끝나고 가져가라고 주더라. 어쩜 마음보가 그렇게 넓은지. 손잡이도 있어서 들고 가기 얼마나 편했는데. 야, 이 어머님께서 방석을 받으시고 엄청 감격을 하셨습니다. 특히 이번에 팬분들도 이 색깔도 예쁘고 이 손잡이 있어가지고 손목에 딱 끼고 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방석 하나만 봐도 얼마나 세심하게 배려하는지 알 수가 있다. 이런 칭찬이 쏟아졌고요. 또 물어봅니다. 그래서 또 뭐가 좋았는데요? 물어보니까 화장실은 또 어떤지 아니?
전에는 한참 기다렸다가 공연 시간 넘기기가 일수였는데 칸이 많으니까 금방 다녀온 거지. 자기가 70평생 어딜 가보아도 여기보다 화장실이 많은 곳은 본 적이 없다. 근데 더 신기한 건 사람들이 줄도 잘 서고 어찌나 질서를 잘 지키던지 배려가 이런 배려가 없다. <laughs> 이런 말씀하셨습니다. 또 궁금하죠? 공연은 어땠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노래는 뭐 기가 막히지. 귀호강 한번 제대로 했다. 공연장이 원형이라 잘 안 보이면 어찌나 걱정했는데 막상 가보니 커다란 화면이 몇 개나 있어서 이쪽 저쪽에서 잘 보이더라고. 무슨 장치를 했는지 사면에서 다 보여서 눈도 침침한데 편하게 잘 봤다. 진짜 이 어머니 말씀 너무 잘하시죠? 임영웅이가 다 배려한 거지. 내가 팬이라서가 아니라 직접 보니 왜 임영웅 하는지 알겠어. 겸손이 얼굴에서 말까지 절절 흐르더라. 에이, 혼자 했겠어요. 소속사랑 같이 한 거지. 그런 말 마라. 가수 의지가 있어야 그런 게 다 가능한 거야. 이렇게 <laughs> 이 어머님의 찬양이 끝이 없었다고 합니다. 집에 도착할 때까지 그 이야기를 들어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저는 이거 못 봤는데 이게 설치돼 있었나 봅니다. 제가 뭘 보고 다녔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가 히어로 스테이션이에요. 근데 여기 여러분 뭐가 보이시죠? 여기 중간중간에 히터가 있어요. 날씨가 추울 것을 대비해서 이 히터까지 설치를 해놨습니다. 여기 엄청 쾌적해 보이지 않으십니까? 여기 보시면 의자 이렇게 있고요. 등받이 의자 아주 편안하게 있고요. 그리고 이 대형 쓰레기통. 아, 여러분들 진짜 쓰레기통 없으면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더더군다나 저희가 공연장 갔을 때 음식을 싸오신 분들이 많아요. 그리고 음식, 뭐 마실거리, 뭐 과일 이런 거 싸온 게 많은데 그 쓰레기를 처리할 수가 없어가지고 가방에 넣고 다니면 가방도 무겁고 찝찝하고 얼마나 불편합니까? 근데 여기에 보시면, 여기 보면 휴지통이에요, 여러분. 이 좌석마다 아주 커다란 대형 쓰레기통이 있습니다. 여기 있죠? 여기 있죠? 또 여기도 있어요. 이렇게 쓰레기통까지 배려를 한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추울까봐 이렇게 가스 히터까지 이렇게 설치를 하고, 여기 보이시죠? 촉수 엄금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이렇게 난로 하나 그냥 설치하는 게 아니라 우리 팬분들도 혹시 손 다칠까봐 이렇게 세심하게 이런 것까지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체조 경기장 360도 개방한 2023 임영웅 콘서트 움짤이라는 게시물입니다. 이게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인데요. 임영웅 씨의 이 콘서트장이 어떻게 설치되어 있는지 이렇게 360도 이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이 화면을 본 많은 네티즌들의 반응이 어떨지 여러분 한번 보실까요? 딱 봐도 굉장히 웅장하고 이 응원봉 때문에 너무너무 멋집니다. 이 별빛이 쏟아지는 것 같은, 임영웅 씨 눈에는 그렇게 보이겠죠? 별빛이 쏟아지는 이 웅장한 광경.
와, 진짜 무슨 해외 공연보다 더 멋집니다. 자, 한번 보실게요. 어떤 반응이 있는지. 와, 이게 되네. 엄마, 미안해. <laughs> 티켓을 차마 끊어주지 못한 딸이 엄마에게 미안해 합니다. 다들 응원봉 든 거야? 우리 엄마 아무것도 없는데 서운할라나? 미리 주문할걸. 이렇게 딸이 엄마를 걱정하죠. 그랬더니 댓글에서 응원봉 현장에서 살 수 있어. 46,000원이야. 아무래도 드는 게 좋아. 나는 엄마 것만 사주고 맨손이었는데 좀 머쓱했어. 이렇게 댓글 달았습니다. 스크린도 스크린인데 돌출 무대를 몇 개나 만든 거야. 와, 쩐다. 대박. 근데 어떻게 이름도 임영웅이냐? I'm 영웅이에요. 이렇게 댓글도 있습니다. 와, 스크린 화질 미쳤다. 정말 스크린 화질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스크린이 몇 개야 대체? 우리 엄마 맨 뒷자리인데 스크린 커서 다행이다. 체조에서 스크린 저렇게 크고 넓은 거 처음 본다. 대박이다. 우와, 돈 진짜 많이 들였겠다. 360도 오픈한 거 괜찮은 것 같아. 와, 체조 경기장에서 저러면 공연 볼만하겠다. 이런 칭찬의 댓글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이삭이라는 이 K-팝 칼럼니스트가요. 지금 임영웅 씨 콘서트를 보고 나서 느낌을 쭉 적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 글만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콘서트 처음 가봤다. K-팝이 어디까지 할 수 있나 보여주는 어마어마한 공연이었다. 임영웅의 콘서트는 대접받는 느낌. 핵심은 많은 안내 요원이 아니라 공연의 퀄리티였다. 체조에서 이런 사운드와 무대 구성이 가능했는지 처음 알았다. 영웅시대 분들 다른 콘서트는 시시하게 느껴질 것 같다. 이런 극찬을 남겼습니다. 임영웅 씨의 이 엄청난 공연, 이 스크린 보세요. 너무너무 웅장하지 않습니까? 하늘에 떠있는 거대한 UFO 같은 느낌도 듭니다. 그래서 방송국 메인 뉴스에도 이런 걸 다루고 있습니다. 대형 공연장이 실종됐다. 해외 유명 가수들이 한국을 오지 않는다. 패싱한다. 이런 기사인데요. 이 기사에서 임영웅 씨의 이야기도 다룹니다. 엄청나게 티켓팅이 되고 있고 팔리고 있는데 공연할 수 있는 장소는 1만 5천 석을 수용할 수 있는 체조 경기장밖에 없다. 이런 뉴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5만 명 규모의 대형 콘서트가 없다. 왜? 이 인원을 수용할 만한 공연장이 국내에는 없기 때문이다. 그렇다 보니까 유명 가수들이 아시아 투어에서 한국을 빼뜨린다. 그러면서 맨 처음에 거론한 게 뭐냐. BTS가 LA 소파이 스타디움 공연을 했고 블랙핑크가 월드 투어 도쿄돔 공연을 했다. 5만 명이 꽉 운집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이만한 규모의 공연을 볼 수가 없다. 유명 가수들의 콘서트는 15,000명만 들어갈 수 있는 K스포돔에서 진행된다.
자, 김동률 그리고 찰리푸스, 임영웅도 마찬가지다. 이 팬들이 엄청나게 티켓을 사기가 어려워서 피케팅이라는 단어가 나왔다. 그런데 얼마나 이 많은 분들 5만 명이 수용될 수 있는 그런 공연장이 있다면 적어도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공연을 보고 싶은데도 보지 못하는 일은 발생하지 않을 것이 아니냐. 세계적으로 커가고 있는 K-팝 영향력에 걸맞는 공연의 인프라 구축이 절실하다. 이렇게 지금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 공연장이 없습니다. 특히 5만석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이 없으니 많은 팬분들께서 공연을 보고 싶어도 공연을 보지 못하는 그런 상황에 대해서 안타까워하고 있는 그런 기사입니다. 5만석 정도가 수용할 수 있는 그런 공연장이 빨리 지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 사관왕 신화 쓸까? 33회 서울 가요대상 4일부터 투표를 시작한다. 4일부터니까 오늘부터 투표가 시작됩니다. 서울가요 대상 시상식은요, 내년 1월 2일입니다. 태국 방콕 라자망갈라 국립경기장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것도 5만 명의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태국 내 최대 규모의 공연장입니다. 그러니까 태국도 있어요. 5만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콘서트장이요. 레이디 가가, 콜드플레이 이런 세계적인 팝스타가 공연을 했고 또 방탄, 블랙핑크, 갓세븐 등 K-팝 스타들도 공연을 펼친 곳입니다. 자, 이곳에서 내년입니다. 내년에 공연이 열리는데 임영웅 씨가 지난해는요, 어떻게 됐냐. 대상은 NCT 드림이 받았고 임영웅 씨가 본상, 인기상, 트로트상 그리고 OST 부분에 사관왕에 올랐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임영웅 씨가 과연 사관왕을 받을 수 있을런지, 자, 많은 분들께서 지금 기대를 모으고 계십니다. 서울가요대상은 이 모바일 투표 있죠. 휴대폰을 통해서 수상자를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4일부터 이 공식 투표 앱을 통해서 투표를 진행하는데 모바일 투표 부분입니다. 본상, 신인상, 인기상, 한류특별상, 트로트, 발라드, R&B, OST입니다. 특히 인기상과 그리고 한류특별상은 팬들의 투표로만 결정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팬분들 열심히 모바일로 투표를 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임영웅 씨의 이모저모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건행.